야, 사람, 사람.
어디?
아, 나 피 없는데.
여기, 여기. 올라왔다, 위로.
여기 있다.
아, 헤드 맞췄어야 되는데. 한놈 기절. 아닌가?
어디 쪽이야?
한놈 기절.
아이씨.
피니시, 자식아.
아, 애한테 저.
그 패스파인더도 근처에 있는데.
여기 있다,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윙맨 되게 좋은데? 확실히 데미지가 세긴 하네.
윙맨 짱이?
너네들 잘한다, 너네들.
아.
아, 족같다, 진짜.
다 죽었잖아.
아니, 이거 줄 끊는 거 어떡해, 패스파인더?
어우, 기령 잘하는데.
아.
어, 기령이 진짜 잘한다. 역시 맥클이네.
아! 아! 아, 두 명 기절인데.
아, 진짜 아깝다. 이거 진짜 아깝다.
아, 뒤에.
까비, 까비.
아, 뒤에서 오네. 아, 까비.
에이그.
야, 빠르다, 얘네, 민호야.
나 떨어집니다.
야, 떨어졌어, 그냥. 아이씨, 짜증나. 여기로 가자.
쫓아오는 거냐? 누가 쏘는데?
그러게.
아, 씨.
<laughs> 따라왔어?
아니, 아, 이길 수 있었는데.
조질게.
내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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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 나 피니시한다.
어, 가고 있어. 디라 그쪽이야.
오케이, 잡음.
나 떨어졌는데 따라왔어, 이 새끼. 어, 이 새끼다.
그래.
어, 그래. 피니시. 오, 예.
피니시! 깝치요, 새끼야.
민호 주웠다.
간다, 간다. 나이스. 유나, 민호 니 뒤로 간다.
분신 아니야, 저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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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한놈 또 기절.
아.
한 명 있잖아, 지금. 쟤 잡으면 돼.
나이스.
잡았다.
다 잡았어.
아, 샷, 샷.
아, 민호 또 회수해야 되네.
야, <laughs> 잘 좀 살려줘.
어?
내가 미끼 돼서 그런 거 아니야, 임마.
목소리가 기운이 없냐. 야, 근데 왜 쟤네 두 명이었는데 왜 끝났지?
아니야, 세 명이었어.
두 명이었네.
내가 둘 잡았어.
아, 그래? 개쩌네. 한 명이 나 보고 있어.
어? 아, 조졌다.
조졌다.
저기 있네.
윤아, 너 살아나지?
어.
나 니 살아나자마자 나 좀 살려줘. <laughs>
아니야, 거기 이제 beacon 안 될걸?
아니 그니까 내 거 들어줘 일단. 야, 얘 잘하네. 나 255명 잡았어. 처치가.
아, 어떡하냐.
레이스야 레이스. 민아 그거 내 템 먹어. 레이스 근처에 있다 근데 그거.
야, 니 옆에 또 있다.
<laughs>
아 진짜 잘하는 애야. 기령이 좀 깐지난다.
저 새끼 혼자야 근데 기령.
아니야 지금.
아니야. 두 명 이상이었어.
팀 같이 왔어. 분신이 왔어.
일단 쟤네 가면 내가 살려줄게. 시간이 없네 근데. 빨리 가야겠네.
Setting a portal. I set the portal. Got our squad mate's banner.
어 들켰어 기령이.
야하!
Good.
좋됐다 기령 안돼.
알아.
아, <laughs> 따라오지 말지.
안돼. 아이씨.
<laughs>
아 진짜 잔인하다 쟤네.
미친 새끼들 아니야 진짜.
아, 좀 살려주지 그냥.
맞지 민호야?
어.
어, 야, 여기. 좀 맞춤. 한 놈 더 있다. 아이고. 야, 양각인데 이거?
조심해. 어 양각이야 양각. 이거 민호 있는 대로 가자 기령아. 민호 있는 대로. 그쪽은 좀 괜찮거든?
난 죽었. 한 놈 잡음.
기령아 그거 써줘. 아! 조졌다. 씨.
한 놈 잡음.
아 오케이. 까비.
민호야, 니 왼, 여기.
어, 몇 대 맞췄어 기령아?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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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여기, 여기. 아하, 이럴 수가.
아 총알이 없어가지고.
야, 온다, 준영아.
수고했어. 오!
야! 오!
잡았다고?
Of course.
잡아불었네?
당근 빠따. 민호 빠따. 엉덩이 대.
<laughs> 오, 와, 그래서 준영이 덕에 이런 날도 오네.
이걸 잡네? 이야.
아 뭐 좀 했네 이번에 내가.
이런 날도 와버렸네.
그러게.
파밍할까 이제? 다시?
어? 뭐야 저거? 야, 있다.
뭐.
여기, 여기. 포탈, 포탈. 포탈 걸었어.
그러게.
포탈 타고 가볼게.
이 뒤에. 나 따라간다.
여기 있다.
잠깐만 얘들아, 나 회복 좀 해야 돼.
야, 포탈 타고 저쪽으로 갔다.
아씨 한 명이야 레이스?
아! 여기, 여기. 아! 어. 아, 이제 다시 갔어. 다시 갔어. 어, 왔어, 왔어, 왔어. 죽여, 죽여. 들어가, 들어가.
들어왔어.
왔어, 왔어.
아씨.
레이스 또 올 거야.
총알이 없네.
왔어, 왔어, 왔어.
쟤 기는데? 기령아 그냥 니 살릴게.
오케이. 내가 다 죽여놨는데.
얘 또 왔다. 레이스 갔다 거기.
오케이, 오케이.
피 그거 써줄게 바로 기술. 기령아.
오케이.
레이스 또 왔다.
아, 이 새끼. 장난치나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도 회복 좀 해야 되겠다.
나 40발 얻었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딘데 너? 안 보여.
애들 오른쪽으로 온다.
여기.
야, 민호 좀 멀다, 기령아.
아니야, 나 안 물어.
근처.
온다. 이쪽으로 온다.
좀 맞췄어?
한 놈 기절.
죽였어?
오케이. 또 가스, 또 가스.
야, 나 때리러 온다.
나는 갔다.
얘들아, 나 죽었다. 얘들아, 나 죽는다.
나도 갔다.
얘들아, 나 죽는다.
기령아 뒤에.
아, 걸렸어, 걸렸어.
쟤 맨손이야, 맨손이야, 기령아. 패스메이더 맨손이야.
잡았다, 잡았다. 하지만,
또 왔다, 또 왔다. 야, 분신, 분신. <laughs> 기령이 날 대물로 삼았어.
아, 아.
아, 기령아, 뭐해? <laughs>
아니, 세 발짜리 총이라고. 아.
그 세 발 다 맞췄으면 이겼다.
다 맞췄는데?
<laughs> 야, 좀 뭔가 애매하게 맞았다고.
그러니까, 총알이 잘 퍼지네.
좀 살, 좀 살살 맞았어.
아, 산탄이 세 발씩밖에 안 맞더라.
세게 쏴야지, 기령아.
너 뭐 했냐?
<laughs> 그래 세게 맞는다고.